자, 멍멍 꿀꿀 개돼지기법. 자, 비트코인 왜 올랐죠? 왜? 왜, why? 예? 비트코인이 90K 아래에서 빌빌거리면서 여러 사람들은 또 시즌 종료다, 더 빠진다 라고 할 때 갑자기 빠르게 신고가 갱신을 했습니다. 왜 why? 2025년 1월 14일 화요일 밤 12시 12분 블랙록 CBOE 캐나다에서 비트코인 ETF 출시. 이거 뜨고 나서 빵 올랐죠. 근데 이미 이거는 여러분들 제가 뭐라고 했죠? 뉴스를 볼 필요가 없다고 했죠. 그렇죠? 이거 여러분들 이거 다 아는 거죠? 여러분들 이거 보는 순간 이미 다른 사람들도 다 알고 이미 여러분들보다 더 빨리 알고, 그쵸? 아, 그래요? 안 그래요? 그쵸? 여러분 제가 뭐라고 했죠? 트럼프도 내 친구, 머스크도 내 친구, 블랙록도 내 친구, 푸틴도 내 친구, 그냥 다 안다고요 미리. 예? 여러분 진짜 좀 잘 보세요. 예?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어차피 그냥 다 짜고 치는 고스톱이다. 예? 2025년 1월 14일 화요일 밤 12시 12분. 예? 이거보다 제가 훨씬 빠르게 어떻게 움직일지 다 말씀드렸죠. 그쵸? 언제? 언제? 자, 우리 커뮤니티 보시면 이게 8일 전 게시글이거든요. 이게 1월 13일 월요일 오후 3시 26분에, 예? 1월 13일 월요일 오후 3시 26분에 잘 보세요. 뭐라고 했는지. 자, 자세히 보기. 자, 이거 보세요. 비트, 주봉. 주봉 추세 구간이다. 일봉 더러운 움직임 지속되고 있다. 조정 시나리오에서 베스트는 조정 올 때 현재 A 구간 89K 초반 부근을 빠르게 찍먹이라고 하죠. 예? 딱 찍고 바로 빠르게 반등 모습이 나오는 게 베스트다. 예? 보세요. 자, 이거 보세요. 이 A 부분 89K 초반을 빠르게 이게 봉까지 완벽하게 그려졌죠. 여기서 딱 찍고 바로 예? 그래요, 안 그래요? 자, 이거 어떻게 움직였을까요? 이거 89K 초반을 여기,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이게 이 봉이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이거를 여기서 반등해서 나아가려고 하면은 어떤 움직임이 나와야 되는지 완벽하게 알죠. 네. 이거 볼까요? 자, 비트코인 주봉입니다. 자, 왼쪽이랑 오른쪽 비교해서 한번 보세요. 제가 브리핑을 이렇게 했죠. 그쵸? 이 A 89K 초반에서 빠르게 딱 찍먹하는 그림이 나와야 된다. 예? 자, 여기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볼게요. 자, 보세요. 자, 와, 씨, 뭐야? 똑같이 움직이죠. 그냥 89K, 89.1에서 그냥 빠르게 찍먹하고 꼬리를 그려버리죠. 아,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어떻게 했어 그 다음에? 보세요. 뭐냐 이거? 쉽사기네 그냥. 에? 지금 이 역사적인 신고가 라인에서도 제일 저점을 잡아드리면서 지금 보세요. 비트코인 일주일 만에 23% 올랐어요. 역사적 신고가 달성하고. 걔 미쳐버렸죠. 자, 여러분, 제가 이 89.2 초반에서 빠르게 딱 찍먹해야 된다고 했어요. 자, 그럼 이거를 자 보세요. 60분 봉을 한번 볼게요. 어떻게 움직이는지. 자, 보세요. 자, 여기 빠질 때, 자, 이렇게 빠지죠? 빠지는데, 자, 봤죠? 아, 봤어요? 안 봤어요? 예? 빠르게 그냥 딱 찍먹하고 그 이후에 보시면, 자, 보세요. 짜자자자자짜 짜자자자자짜 짜라자라자짜 미친듯이 올랐죠. 졸라 쉽죠? 그쵸? 돈 복사 답안지죠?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 성님님들, 제가 오랜만에 영상일 뿐더러 커뮤니티 글을 안 올렸죠. 저번 주 이후로. 뭐 여러가지 좀 이유가 있었는데, 첫 번째로는 이거를 여러분들이 좀 주봉 단위로 좀 보길 바랬습니다. 네? 여기를 지금 잘 잡아놓은 상태에서 너무 깔짝깔짝깔짝만 하지 마시고 이거를 좀 주봉 단위로 좀 먹어보시라. 네? 그래서 안 나타난 거예요. 일부러. 자, 두 번째로는 마음이 너무 아프다. 예? 왜? 지금 이 나라 상황이 너무 좀 말이 안 된다. 좌우를 떠나서 완전히 반으로 나눠져 있고, 예? 세대든 뭐 정치 이념이든 남녀든, 예? 이게 저희 할아버지는 의병장이시기도 하셨고 건국훈장도 받으셨고 나라를 완전히 빼앗겼을 때는 음식 먹기를 거부하셔가지고 스스로 절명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피가 흘러서인지 모르겠는데 저도 이 나라, 이 대한민국을 너무 사랑합니다. 예? 이 지금 비트코인 방송에서 뭐 정치 얘기할 거는 아니지만 지금 우리나라에서 저는 제일 문제가 뭐냐면은 사람들이 정치에 관심이 없어. 그리고 이상한 프레임이 씌워져 있는데 뭐 하면은 뭐 정치적인 얘기 하지 말자. 이거는 진짜 이 윗대가리들이 지들끼리 다 헤쳐먹으려고 이상한 프레임을 씌운 겁니다. 예? 저는 오히려 문제가 우리나라는 너무 정치 이야기를 안 해요.
우리가 정치 얘기를 어디서 하는데 안 해요. 예? 그리고 이거를 좀 건전하게 건강하게 토론하는 방법을 알아야 되는데 그게 없잖아요, 우리는. 예? 그리고 이것도 결국에는 여러분, 제가 이거 차트 분석하는 게 결국에 뭐죠? 예? 이게 여러분 진짜 중요한 건데 왜 이런 데에서는 반등이 나오는지, 제가 잡은 자리에서 왜 반등이 나오는지 아세요? 이거 다 확률과 통계예요. 통계에 기반한 확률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뭐 다양한 통계, 이거 뭐 이런 그림이 그려졌을 때 여기서 반등하더라. 과거에 여러 가지 데이터를 쌓아보니까 이렇게 반등하더라. 그런 것도 있고, 수학적으로다가, 수학적인 확률로다가, 수학적인 계산식으로다가 통계학을 집어넣고 수학식을 집어넣고 했을 때 여기에서는 반등이 나온다. 그게 중요한 거예요. 예? 지금 여기서 사용되는 기본적인 개념이 뭐죠? 이 그래프죠? 이게 뭐예요? 정규분포. 예? 이거 근데 이 차트 분석이잖아요. 이 차트 분석은 근데 다양한 이유로 이 분석이 깨질 때가 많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진짜 조금만, 그러니까는 이 수학을 조금만 진짜 관심을 갖고, 제가 말씀드린 거는 어차피 지금 여러분들 차트로 보면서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 확률과 통계를 좀 공부해 보시라. 그냥 기본만 보면 돼요. 기본만. 그런 다음에 지금 저는 이 나라, 지금 우리나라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들 수학적으로 진짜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나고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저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갖고, 예? 그리고 이 확률과 통계를 조금만 더 공부를 해보시라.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히. 예? 자, 정리를 하면 지금 오늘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한 거예요, 이거. 예? 여기 지금 잘 잡아놨죠? 이게 앞으로 뭐 어떻게 움직이냐, 그거는 이제 차차 이제 또 이제 커뮤니티에 잡아드릴 거고, 그것보다 중요한 게 뭐냐? 여기서 반등 나온 이유가 뭐냐? 다 수학이다. 예? 확률과 통계다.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웠던 그 확률과 통계 기본적인 것만 보셔도 됩니다. 예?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감히 말씀드리지만 우리나라 지금 위기잖아요. 예? 정치에 좀 더 관심을 갖자. 우리 국민들이, 일반 국민들이 관심을 가져야 윗대가리 새끼들이 헛짓거리를 못한다. 예? 좌우를 떠나서 여러분들 더 잘 살고 나라도 더 잘 살고 그게 좋은 거 아닙니까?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끝!